아니 근데 제가 그 뭐지 남고여가지고 여자랑 말을 못 하거든요.
아, 뭔지 알아요.
이제 여기서 그래서 한 명도 여자랑 말을 잘 안 해봤습니다.
그럼 서연이랑 그럼 같이 좀 대화 좀 많이 하시고 이번 기회에.
남고생 용준 씨가 용기 있는 한 발을 내딛었다.
아, 뭐 가르쳐드릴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원하신다면요 한 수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오. 재밌어야 되고 말, 말재간이 좀 있어야 되고.
아,
오랜만에 모인 친구들이 반갑게 인사하는 와중에 모두를 긴장시킨 주인공이 있다.
간단하게 준비를 어, 했습니다. 그냥 트렌드 찾아가지고 최근 시사 문제 같은 거를 봤고요. 그리고 책 같은 거에서 좀 중요해 보이는 단어들 찾았습니다. 아, 이게 근데 좀 비밀이라 가지고 이 친구들이 듣고 있는데
하이에나들이 도경씨의 입만을 지켜보고 있다.
환경 관련 문제나 아니면은 전쟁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도경씨에게는 터놓지 않은 아흔아홉 개의 예비 문제가 아직 비밀로 남아있다.
도경이랑 <laughs> 같이 하고 싶고요. 이유는 지금 책을 들고 왔기 때문에 뭔가 열심히 공부를 했을 것 같아서.
친구들이 해맑게 어울려 노는 사이 홀로 퀴즈를 준비하는 조용한 강자가 숨어있다.
카메라 얼마예요?
그 준하가 이과라고 하고 그 랩을 좋아한다는 게 비슷하니까 친해지면 괜찮지.
카메라 뭐 해줄 수 있어요?
좀, 좀 힘들고 지금 하긴 좀 그런데.
수줍은 은교씨와 피디 사이에 인터뷰 밀당이 시작됐다.
준비해온 포즈는 있어요?
그것도 사실 되게 확실하게 정하지 않아.
그러면 어디 갈래?
다시 인터뷰 잡기에 시도하지만 여기도 쉽지 않다.
준하 씨.
새로운 희생양 준하씨가 호출되는데
랩을 준비한 랩을 한 번만 연습 겸.
아, 지금요?
네, 지금요.
진짜 너무.
은교씨는 친구에게 닥친 시련이 살짝 재밌다.
뭐야, 은교도 부른 거예요 이미?
네, 은교도 방금 랩했어요.
방금 랩했어요? 아. <coughs> 잠시만요. 지금은 가사 보면서 좀 해, 해봐도 돼요?
래퍼 준하씨가 요란한 출격 준비를 마쳤다.
지금 내가 서 있는 곳 ebs 분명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입만 세 어린 고등학생이 이젠 한국의 대표가 돼. 이건 절대 우연 아닌데.
은교씨는 들려오는 리듬에 무심한 척 몸을 맡겼다. 하이텐션으로 분위기를 휘어잡는 주인공이 나타났다.
아, 정윤재 좀 누가 말려봐. 쟤 어쩜 좋아?
인터뷰를 시작하니 이나 씨 진정된 듯하다.
아, 저 야구 진짜 진짜 좋아해요. 엘지 트윈스를 좋아하는데 마침 어제 코리안 시리즈 일 차전을 했거든요.
진정된 게 아니었다.
제가 참 네 살 때부터 엘지 정말 열심히 응원하고 거의 제 인생을 함께한 동반자인데
대통령을 꿈꾸는 두 소년을 만나보았다.
백년의 전통, 천년의 비전, 광주 숭일고 학생회장 백정입니다. 아, 나 귀 뜨거워지는데. <laughs>
둘이 맞붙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선을 다해보는데 근데 솔직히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굳이 상대편으로 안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단일화? 단일화도
단일화도 괜찮은 거죠. 단일화도 괜찮은 거예요.
장학 퀴즈에서 역사에 기록될 순간이 탄생했다.
활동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그냥 지켜만 보는 편. 그리고 사람, 사람들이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음소거 해놓고 안 아니 그 그냥 아예.
내뱉고 보니 톡방을 개설한 윤재 씨의 눈치가 보인다.
와, 진짜 지난번에 누가 단톡방 이거 나가가지고 진짜 슬펐는데.
저는 홍태영? 홍태연 학생분요. 봤는데 국제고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이길게.
급히 주워 담아보려 하지만
아, 이게
걷잡을 수 없이 분위기가 흘러가는데.
톡으로 인해서.